어?
어.
자기가 그렇게 하잖아. 뭐 물어봤는데 그냥 좋은 게 좋다고.
다 줬어?
어?
아니.
음,
그래 얘기했잖아, 자기가.
몇 개 남겨놨어? 그러니까 좀 이따가 줘, 윤서 가기 전에. 아, 너무 웃겨.
너무 많이 줬다. 좀 이따가.
너 왜, 그, 어, 아까 어떻게 들어왔어?
급하게.
못 먹었어.
안 보이는데, 여보? 여보 안 보인다고.
어?
안 보이는데.
응? 어, 응.
난리 난리나.
어.
배고픈가 보다.
얘가 날개 막 하고 있으니까 내가 앞으로 가는 것 같아.
신기해.
맞지?
응.
아, 이,
바로 잡았어? 아니, 잡았어.
윤서 그거 핸드폰으로 내가 다 찍어놨어, 동영상.
엄마 찍었다고?
막, 이 앞으로 가는 것 같아?
너 찍어, 너 이거 준 거 찍어놨어.
어, 아니, 바로 잡았어. 잡아 먹어.
어?
그냥 바로 여기 집어.
확실히 너 핸드폰이 화질이 좋아서 그래.
어, 바로 딱 받아먹지.
입으로.
내 거 화질 너무 구렸어.
대박이다, 얘들. 아니, 금방 무서워해.
어, 두,
응?
어, 배 별로 안
건빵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배가, 배가 많이 고프네, 애들이.
배불러.
어,
에이, 강구다, 강구.
우리도 창고도 갔는데
어?
저 밑에 못 먹어가지고.
뭘?
아, 그때 자리 없었구나. 창가 이 자리랑 저 자리랑 끝에 자리.
응. 물에 이으면 살아. 응. 어머,
어.
배고프네.
아, 귀여워.
어지럽다.
지금 그래도 뭐 사람 많이 없어서 볼 수 있네.
어머, 어머, 얘 줘, 얘 줘. 다 줬어?
윤서 밥줄 안 줘, 해가도 되겠는데?
어?
다 줬어?
아, 다 줬어.
뭔 말이야? 얘네 근데 갈매기야?
아이고.
조용하다.
<laughs> 난 갈매기 가까이 처음
내 먼저 건빵.
내물 안 먹는다.
봐.
뭔 소리야.
비둘기예요?
내물 안 먹는다.
할머니가 더해.
아휴,
한 개씩은 먹겠지.
할머니가 더해.
아까 한 마리는 건빵을 한 개 던지고 또 두 개 던지잖아.
어, 어.
한 개 받아 먹고 삼키고 두 개를 또 더 물었어.
그, 그랬네.
요 타이밍에.
그러다 그런 거야.
어, 나 다음엔 건빵 사야겠다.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근데 내 손을 콱 짰는데, 어?
어, 어.
건빵을 요리 주잖아. 여가 싹 물고 가고 이런 게 없네. 그냥 콱 쪼네, 그냥.
붕어빵이 이 학년 한 명 더 온대.
너?
이거 이쁘다.
내가 얘기했나?
봐봐. 귀엽지 않아?
안 얘기했지?
아니잖아. 넌 삼 학년이잖아.
어, 근데 삼 학년에 한 명 더 온대. 삼 학년에 안 받고
밉생이 쳤네, 밉생이.
아니, 이쁜데.
하잖아.
뭐가 이쁘노?
봐봐, 귀, 이쁘구만. 내야.
아니, 걔가 들어온다 했겠지.
안 이뻐요?
그때는 뭐 내가 두 달 동안 뭐 쉰다 했더니 뭐 그때 나가면 이제 못 들어온다고
뽀얀데.
어, 그 얘기해.
이제 안 받을 거라 그러더니 지금 삼 학년도 엄청 많이, 고일도 엄청 많이 받고 삼 학년도 엄청 많이 받고 이 학년도 받고 나 빼고 다 받았어.
선생님, 왜 그러세요? 이래. 어?
나 빼고 다 받았다고. 일, 이, 삼 학년 다 받았다고.
그 안에 그, 그 안에 먹어요.
요새 몸이 힘든 거야.
네? 아니, 아니요. 제천여중이래요.
왜? 아, 올린,
아는 애였겠지.
아니야, 장학초에서 왔는데 원래
올린다고.
음.
이름 이름은 안 물어봤고 올지 안 올지 모르겠대.
그래?
뭐 안 올 수도 있대.
얘만 여기 있어.
이거는 한 개 먹고 싶었네. 아, 저 새끼.
근데 얘는 진짜 이쁘다. 빛깔 한번 봐봐. 얼룩진 거 없이. 다 똑같잖아, 지금. 이쁘지 않아? 이쁜데? 털도 없고 눈 찍어서 잘 흐르니까 애들이. 안 그래?
아, 소주 한잔 하고 자고 가야 되는데.
안 그래요?
별 리가 있어갖고.
이쁜데? 얘는? 내 눈에는?
근데 이 마들은 뭐 먹고 사는 거?
제발 비교해봐.
지금 자기 준 거 있잖아. 금방. 잘 먹잖아.
발이 너무 얇아.
그런 거 보세요?
다리가 너무 얇아.
제가 굳이 다리가 두꺼울 필요가 없어.
수영이 자기?
어?
아니 근데 운동화리가 더
담배 들고 가서.
어?
너무
담배.
들고 간 게 아니라니까.
너무 비율이 안 맞아.
가면.
그래서 나는 왜 그래?
그러면 요거.
자기가 어디가 사올라고 그냥 그래 얘기하잖아.
어.
전복 도투구이 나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뭐?
아니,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다 먹었어.
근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가만히 있다 갔는데.
달라 해야지.
볶음을
뭔데 이게?
밥 달라 그럴까?
볶음밥도 두 개지.
전복. 요, 요, 요거 뭐 되고.
모르겠어, 나.
요 식당 뭐 되고.
어,
밥 달라 그러자.
다 먹었어? 왜? 야, 이거 있는데.
엄마 어제 밤새 한 번도 안 잤어?
나 어제 자면서 한 번도 안 껐지.
이렇다.
네? 응. 근데 새벽에 뭐 했다고요?
화장실 먹으면 되잖아.
아, 어쩐지 계속 가시더라고.
새로 태어나잖아.
응. 그리고 이건 내가 먹고, 내장 자기가 먹어.
내가 어, 이 시간에 화장실 가시면 신는 거예요.
새로 태어난 것도 괜찮다. 왜?
자기
할머니 참 조용하셨어.
내장이야?
아, 소리가 조금 나긴 하는데, 그렇게, 나도 한 그때
마늘 뭐. 응, 같이.
대게찜 나왔습니다. 이제 블라인드 끝까지 올리셔도 돼요.
네.
해가 졌기 때문에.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기본적인 손질은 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드시면 돼요.
잠이 안 오나 보다.
네.
그리고 이것도 아까 대게 치즈구이 드신 것처럼 일단은 대게는 안에 수임이 들었기 때문에 이걸 빼셔서 사이사이 빼서 드셔도 되고, 대게는 마디마디 안에 다 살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서 포크로 밀어서 드시든지 아니면 가위로 끝부분 잘라서 안에 있는 대게살 드시면 돼요.
네, 예.
이렇게 해서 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제 일상이 너무 좋아요.
식사 준비해 드릴게요.
네. 은수야, 여기 이렇게 해도 돼. 여기서 나온다고.
아, 맞다. 나 그걸 까먹었어.
내장 안 먹어. 내장 안 먹어, 자기. 응, 내가 먹게. 나도 안 먹어, 그거.
내장을 왜 안 먹어? 어?
자기 안 먹으면 내 몰라.
엄마가 또
여보.
내가 저래줬지. 커피를 잔뜩 먹고 휴게소를 좀 들리면서.
그래도 애들 덕분에 이래 놀지 안 가면 놀겠나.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왜, 여보?
자기도 흰털 있다.
어디?
뽑기만 해.
어디?
옛날에 있던데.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카노.
가는 건 금방이야.
아니야, 너무 가늘어서 안 보여서 그래. 로또 일 등 될지도 모른다.
로또 사? 어?
그렇지, 로또 일 등 되려고 하면 사야 되지. 안 사고는 일 등 당첨 안 되지.
어쨌든 간에 애들 덕분에 뭐 쉬는 건데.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양쪽 왔다 갔다 하니까 허리 아파 죽겠다니까, 다리하고.
걸어 다니는 것도 아닌데 왜 다리가 아파갖고.
아니, 몰라. 이래 앉아있지를 못하고 서 있어서 간지 모르겠는데 허리가 땡기고 아파.
자기가
어,
일을 할 때 있잖아.
음.
쉬면서 하는 법을 몰라서 그래. 쉬는 게 그게 게으름 부리는 게 아니고 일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야. 쉬지도 않고 계속 일하잖아. 능률이 없어. 사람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운이 와.
아, 대학에서 일하고. 응.
아, 예. 식사하시구나. 사령 형님 오늘 식사하시는 모양이네.
아, 네. 음.
네, 애기하고 황규민 씨 맞으시죠? 여기 안 계시면 되고
자기 맛있게 먹으세요.
네.
육아 의자 필요하시면 여기 육아 의자 있습니다. 의자를 빼고 육아 의자 하시면 돼요. 다섯 시 삼십 분 맞죠? 네, 이거 빼고 빼고 육아 의자를 가운데 넣으세요.
아, 라면에 있는 사람이
응?
아, 거기는 육아 의자는요 안쪽으로 좀 해주시겠어요?
알았어.
왜냐면 저희가 음식이 다니니까.
여보, 나는 안 매운데. 누가 안 먹어?
다리.
누가 안 먹는데, 자기한테.
어?
누가 안 먹어? 나 이거 먹어.
사람이 안 오는데.
하나도 안 줘.
걔 한 마리 주는 건 아니겠지?
두 마리 줘. 큰 거 하나하고 이거야.
뚜껑이 와 한 개 빼고.
어, 그렇네. 뚜껑이 왜 없어? 물어봐라.
아니다, 뭐라, 자기 뭐라.
자기 넣자. 통 맞긴 맞네. 뚜껑이 왜 없냐? 라면 끓여주는 거 아니야? 저거. 돼지 라면 있거든. 라면 코스. 맞지? 응. 여보, 나는 그, 조금 그, 트로트계 남자가 했는 게 있어, 여보.
어?
아, 트로트계 남자가 했는 말이 있어.
크록스?
음, 이게 남자가, 잠깐만. 음. 자, 여보. 어, 어떻게 먹냐면, 예? 그거 나왔는데 어떻게 먹냐면, 어? 자, 이렇게 찍어서, 내장 찍어서 이렇게 먹어.
잠깐만요. 기다리셨어. 이 자리는 한 시간 전부터 계속 비워놨어요.
맛있어. 그래, 참기름 뿌리면 더 맛있어. 맛있어?
일단은 기본상을 드리면서 저희가 공깃밥 두 개 갖다 드리고 메인 코스 육 인으로 주문하셨어요. 네네네. 네.
자기 계속 들어먹는데. 응?
기본으로 넣어드리면 되죠. 코스는요. 기본 코스로 넣어드리면 되죠.
어. 근데 뭐 기록하는 거 아니지?
엄마가 보고 있으니까 못 먹겠다.
저번 좀 더 할게요.
좀 이따 사진 찍어줘야 돼.
건빵, 건빵. 건빵 가자, 여보. 건빵. 여보.
드릴게요.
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그 정은이 걸로 세면.
감기 심한 사람이네.
어?
감기 심하게 걸렸어. 감기.
누가? 그치? 어, 그거. 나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애는, 애는 못 가나.
그 심한 사람은 본인이 있잖아. 어? 못 끼고 다 해야 되지. 어? 올려, 이거.
뭐라고?
노란지 올려.
왜?
언제가 올까?
뭘 대주잖아.
나 그 이상 보기 싫은데.
언제 올까? 아니, 언제 올까? 그래서 우리만 있는 건 아니니까. 어?
야!
어? 그 첫 번째 손가락은 어디야? 두 번째 손가락은 어디야?
여봐, 여봐.
어?
휴대폰 하나 날라오던 거 봐봐. 나 안 보이니까.
왜? 아, 안 보이니까. 내 거 봐도 돼, 이거.
아, 어, 거기 괜찮지.
나.
뭘 보든지 그냥.
어. 내게 훨씬 더 나을걸?
속초에서 먹었는데 괜찮아. 거기 괜찮았지.
어.
속초도 괜- 괜찮았어.
괜찮아. 닦으면 되지, 뭐.
그리고 장호항 갔을 때 삼척에 우리 갔을 때 거기도 괜찮았어.
응, 됐어.
그리고 너랑 나랑 둘이 삼척 갔을 때 먹었던 데도 괜찮아. 장호항 갔을 때 먹었던 데도 괜찮아.
웃으면 사주면 돼, 이거.
아, 이게 유리창, 유리창이,
잘 잘 먹네.
응?
잘 잘 먹네. 이거 뭐, 이거, 이거 줄까? 내장.
잠시만 내가 먹고 있는데, 뭐라?
에이에이.
음, 맛있네.
나한테 보내. 나한테 보내도, 어?
여보, 이거 몸에 좋은 거니까 먹어.
새우튀김도 있고.
복수하나, 지금.
다 보내.
죽어라.
이거 왜 안 먹노? 좀 착하게 줘야지. 좀 착하게 줘야지.
가서 여보, 정착하게 된다.
뭘 줘야 되나?
여보, 왔어?
뭐야, 이거.
그만해. 진짜.
또 왔다, 또 와서.
너 볶아서 나오는데 뭘.
그만해.
밥은 안 나오나요?
응, 자.
자기가 흘렸지?
어.
빨리 찍어야 되는데?
어. 나 저걸.
그래서 자기 뭐,
아유, 좀 많이 오네.
정말 저거 뭐,
뭐 한 개 또 얻어먹으려고.
자기 자꾸 주니까.
뭘 줘야 되겠노? <clears throat> 줄게 없다.
됐어?
그만 줘, 그만 줘. 그만 주라고.
아직은 조금 덜 익었어. 좀 덜.
응. 안 먹어? 맛있는데.
맞아.
야, 여보.
아, 이제 좀 더 끓이면 대게도 들어갔어.
음, 맛있다.
아니다.
음,
그러잖아.
응? 음, 됐어, 여보. 응?
거기 괜찮지?
하지마.
아, 거봐. 얘는 매콤하잖아.
음, 하지마.
됐어, 이제 이것만 돼. 버섯도 익은 것 같긴 한데. 아니, 이거 이렇게 그걸로 안 짰어.
응.
아, 그럼 너
아니면 건빵을 줘도 다 먹고, 게 껍데기를 줘도 다 먹고, 남기는 게 없는데.
그렇게 잘했지.
다 먹, 다 먹보는데, 그냥. 얘가 아까부터 게제.
응, 응.
한 마리가 맞아. 특징이 안 보자. 저봐, 저봐, 저봐. 한 개 얻어물라고. 레몬 갖고 와봤나? 레몬 한번 줘봐. 먹고 막, 꺄! 이러더라고. <laughs>
잔인하다. 응? 나쁜 놈이네, 세상.
어?
응? 알아요.
오이에 와사비 묻히가 줘봐야 되겠다. 와사비.
대박이다, 자기야.
와사비, 와사비. 오이에 와사비. 보자.
하지마.
아, 재밌잖아. 우와!
좀 하지마, 여보.
와사비 먹었어, 와사비 먹었어.
누가? 누가 먹었어?
저쪽 제일, 저쪽 제일 멀리 있는 애.
아, 아무 표정 없어?
레몬
아무 표정 없어? 어?
아, 있어봐.
어?
이거 그냥 놔둬. 끓이는 동안에 계속 우러나오겠다.
아직까지는, 어, 뭐, 머리 흔들어.
자기 자꾸 주는 거 오잖아.
머리 흔들고 있어. 얘야, 얘. 지금 날라오는 애, 얘. 얘, 얘, 지금. 얘, 얘 봐, 얘 봐, 얘 봐.
하지마, 됐어. 하지마. 그만해.
얘, 얘, 얘 머리 가, 가만, 뭐, 깨끗하지, 얘.
됐어.
얘 반항하는 것 같은데? 왜 그런 걸 주냐, 막 이런, 이런 것 같은데.
자기 차네.
깨끗한데.
자기 차네.
저봐, 저봐, 저봐. 봐.
그만해, 좀.
아, 쟤 똑똑하대. 뭘 그만해. 말도 못하나.
없지? 유산균 김치 없지?
왜 그런 걸 줬어? 막 이런, 이런, 얘 맞아, 얘.
응.
아, 그러니까 막, 아리고 이런 맛은 잘 못 느끼는 모양이네.
뭐, 그 모르겠다.
순서가 바뀌었어. 밥이 나온 다음에 이거 나와야지.
이게 안 먹어?
어?
안 먹어?
뭐라, 자기. 자, 이걸로 뭐라, 이걸로.
응, 나 먹고 있어.
나는 젓가락만 먹어도 돼. 나는,
많이 먹더라. 어, 이거 봐. 대박.
어,
나는 그 여자가 식구라도 계약서 꼭 쓰라는 얘기 들었지?
응?
어?
뭐라고?
식구라도 계약서 꼭 쓰라 하는 얘기 들었지, 여보? 어? 저보고 가족인데 계약서 써야 돼. 계약서 쓰라 하더라. 기억나? 나 그 말을 뜻을 이해를 알 것 같아. 왜? 왜 쓰라 하는 줄 알아요? 응? 지, 나는 돼도 지가 안 될 수가 있거든. 그럼 한다 안 한다 얘기가 나온다고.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럴 것 같아. 맞다.
음, 개 뚜껑이 한 개가 없는 게 아니고 두 개가 없네.
어?
개 뚜껑이 두 개가 없는 거야. 두 개가.
두 개?
어. <clears throat> 나중에 밥 비워주래.
아, 자기 똑똑하네. <laughs> 그런 건 없어. 자, 여보. 빨리 먹어.
여보, 자기나 많이 먹어.
응? 왜?
뭐 빨리 먹으라고.
어?
빨리 먹으면 뭐해? 빨리 먹어라. 천천히 먹어라. 똑같은데 뭘로 빨리 먹노? 빨리 먹으란 말 내한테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응.
알지?
나비산. 여보.
왜? 자기 좋아하는 나비상. 맞죠? 야, 걔 걔 아니야. 항상 이쁜 애 아니야. 맞지?
맞아, 그게.
아니, 머리 틀려. 이게 아니야. 머리가 틀리다니까.
맞다니까.
아니야. 이거 자기 몰라서 그래. 아니야. 걔 아니야. 딴 애야.
임마가 그 오이를 물고 갔어. 지 혼자 저 멀리 가 들고 와가지고 먹었는데 이상하지, 이상하니까 물에서 머리를 막 흔들었어.
응, 응.
오이만 먹고 와사비는 물에 씻, 씻어가 먹더라고.
니 아니야. 걔. 니 부탁하는 걔 아니야. 걔 아니야. 아, 왜? 여보.
왜?
음, 애가 아니고, 진짜.
왜, 여보? 봐봐라, 걔 다 이래 먹는데 와.
이게 거기서 근데 놔둬도 우리가 먹을 수 있을 텐데.
그럼
웃기잖아.
막,
큰일 나는 것처럼 막, 여보, 야, 개를 이래 먹지가 뭐 해 먹노? 개물 안 와봤나?
처먹었는데, 자기야.
봐봐, 길 건너에 개물한 거 기억 안 나지?
아니, 기억나, 기억나는데 여기 아니잖아. 저 밑에잖아.
어찌 뛰나, 길 건너에.
거기는 먹었을 때 별로 좋은 기억이 없어. 알아, 나. 어딘지. 내가 그때 왜 화났냐 하면, 아케멘처럼 물회처럼 있잖아. 그 이렇게 찬물에 얼음에 담가가 그걸 먹고 싶었는데, 어, 줬잖아.
아까 그거 줬었나? 언제?
두 개 나왔잖아. 없다 하면서 그런 거, 그, 두 개 나왔잖아, 회로.
아, 그거는
회로 두 개 나왔는데, 거기 회로 했는데, 자기가 있잖아. 그거 안 하고 그냥 해가지고 내가 뚜껑 열려가. 별로 모르겠는데. 아, 그 기억한다네. 여보.
얼음물에 담가야 되는데 얼음물 줬나?
응? 그런 건 아닌데.
그 혹게니까 먹어보라 준 거잖아, 그거는.
어쨌든 회, 응. 회로 먹어 잘 안 나온 그거라 했잖아. 근데 기억한다. 여보. 그걸 모를 것 같네. 우리, 우리 통수가 자기하고 또 많이 닮았다. 통수.
그나저나 막 추운데
응.
와야 물에 있겠노?
저 끝에 좀 당겨봐봐, 여보.
뭐?
그 블라인드. 아, 진짜 오동한 건지 답답한 건지, 진짜.
나 다 보기 싫은데.
자기 안 먹어?
나?
자기 안 먹어? 짜증 먹어, 자기.
뭐?
왜?
해도 지고 이런 아닙니다.
해도 지고. 뭐야?